신이 사랑한 예수, 오늘은 76강입니다. 영혼의 영성에 대해서 나누겠습니다. 요즘에 이제 70강으로 접어들면서 복음의 영성에 대해서 특히 그리스도 동방 영성 그리고 초기 교회의 안토니오 성인의 복음의 영성 이어지고 있죠. 근데 오늘은 영혼의 영성이라는 주제로 나누겠는데요. 영혼의 영성 핵심은 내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과 예수님 그리고 성령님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니 우리는 몸, 혼, 영으로 한 존재를 살아가고 있죠. 그런 점에서 영혼은요, 더 정확히 말하면 영과 혼과 몸인데 바로 혼에 생각과 마음이 있죠. 생각과 마음이 복음의 마음이고 또 하느님의 생각과 말씀으로 살아가는 것인데, 바로 그것은 인간의 노력도 중요하지만 궁극적으로는 내 안에 있는 영, 즉 복음의 원리라고 할 수 있는 복음의 영, 복음의 정신. 다시 말하면 보통 우리는 정신세계라고 말씀을 좀 일반적으로 하고 영적 가치라고 이제 저는 신앙적 차원에서 얘기를 하는데, 바로 영이 우리에게 드러내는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혼을 잘 갈고 닦는, 그러니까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유리와 같은 거죠. 유리가 맑고 또 투명하고 깨끗하면 유리가 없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그 유리는 직접 바깥 세상을 내가 직접 투명해 보게 하지 않습니까? 그런 점에서 이 영혼의 영성이라고 하는 것은 유리와 같은 내 생각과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을 말하기 때문에 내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즉 유리가 없다는 게 아니라 유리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유리를 통해서 만나고 소통하는 바깥 세상, 즉 하느님, 영, 그것이 지혜, 그것이 지성, 영적 지성, 생명, 의식, 이런 모든 것을 얘기하는 것이죠. 바로 우리는 하느님, 예수님, 성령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맑고 부드러운 마음과 향기로운 생각이 영혼의 영성이라고 한다면, 그렇게 말하고 있고 고백하고 있죠. 그럴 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의 그 영혼, 그것이 이제 푸시케입니다. 혼이죠. 말씀의 혼과 오리게네스가 줄곧 얘기하고 있는 성경의 내용들을 신학적으로 설명한 인간 구성의 중심이 되는 영혼의 마음, 푸시케를 말합니다. 늘 제가 몸, 혼, 영, 몸, 혼, 영 얘기했을 때 몸은 소마, 몸이죠. 신한 말입니다. 푸시케는 보통 우리는 이제 혼이라고 하죠. 그 마음이라고 하고 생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프네우마, 영이죠. 이걸 이제 영어로 한다면 body, 그 다음에 푸시케는 마인드, 그 다음에 이 프네우마는 spirit, soul도 역시 이 마인드와 같은 계열의 내 마음과 생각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영혼의 마음으로 믿음의 생활을 하는 것이 영성생활입니다. 푸시케. 그리고 생각. 그렇기 때문에 전인적인 사람들 속에서 프네우마, 영과 영의 마음인 푸시케, 그리고 소마인 몸은 영혼 속의 생각과 마음이 함께 서로서로 통하고 깊이 관련을 맺고 살아가는데 이것이 영성생활이고, 그러므로 영성생활은 내 안의 하느님과 만나서 생각과 마음에 이 영혼을 키우는 생활이다 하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76강 영혼의 영성에서 행복에 대한 우리 질문을 많이 하잖아요. 그죠? 루카복음 11장 그 이후에 이제 사람들이 예수님의 어머니에게 모태와 당신의 젖을 먹인 사람 얼마나 행복합니까? 하니까 예수님께서 말씀을 듣고 지키는 사람들이 행복합니다. 더 행복합니다. 하는 말을 했어요.
사람은 우리 인간을 요한 바오로 2세 성인 교황님께서도 세상을 떠나실 때 이런 말씀하셨죠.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했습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하는 거죠. 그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여러 가지 늘 이제 검증도 된 것이 물질의 행복이 중요하긴 합니다. 그런데 이 물질의 행복은 이게 이제 상승 곡선을 얘기한다면 쭉 올라가다가 인생의 절반에서 물질이 소유하는 만큼 소유하고 소유하는 만큼 행복한 건 아니니까 소유하다가 꺾어져 내려가요. 그게 이제 40대, 50대인 것 같아요. 열심히 일을 좀 하는 차원에서, 그리고 많은 그 기업이라든가 이런 데서 성공한 사람들을 보게 되면, 그런데 이 말씀을 듣고 지키는 사람이 오히려 행복하다 하는 예수님의 말씀은 물질적 행복을 거부하는 건 아니지만 정신의 행복 그리고 영혼의 행복, 그것을 바로 우리는 예수님의 행복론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의 행복론이 굳이 물질이 아니라 정신이라고 말하는 것 좀 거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행복론을 물질은 무시하고 정신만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물질의 토대를 두지만 정말 말씀을 듣는다는 것, 듣는다는 것은 그것은 알아차린다는 겁니다. 듣는 건 귀가 듣지만 알아차리는 것은 영이 하는 거예요. 깨닫는 건 영이 하는 겁니다. 깨닫는 것이 영이 해서 그 깨달음이 내 생각과 마음 안에 이렇게 관계를 맺는 것이죠. 저는 지난 8월 초부터 우리 제2기 2022년 교리반, 새 교리반 해서 지금 교리받는 분들이 33명 정도 이렇게 되는데 정말 다양한 분들이 오셨고, 특히 2000 호주 사회가 그런 것처럼 젊은 분들이 많이 세례를 받지만 이번에도 많은 젊은 분들이 세례받으러 많이 교리반에 찾아오는데, 주로 제가 하는 말씀이 인생교리를 얘기합니다. 인생교리. 우리 가톨릭 책방 모든 구독자들도 인생교리라고 해서 제가 그 분류를 해서 올라갔어요. 그리고 인생에 있어서 중요한 세 가지 꼭 알아야 될 네 가지 이렇게 가지 키워드 중심으로 말씀하는데, 이게 다 바로 소위 얘기하는 것은 알아듣는, 오늘 우리가 말씀드렸던 말씀을 듣고 그 지키는 사람이 더 행복합니다 했던 예수님의 말씀처럼 듣는다는 것 경청이지만 지킨다는 것은 영적인 작용, 정신의 가치에서 깨닫고 알아듣는 것, 알아차리는 것, 인식하는 것을 얘기하지 않습니까? 인식하는 것의 근본적인 힘은 이 영에서 온다는 사실. 그래서 물질의 행복을 이룬 사람은요, 쭉 수평으로 올라가다가 중간에 꺾어 내려가는데, 이 정신의 가치, 영혼의 가치, 영성의 가치, 영적 행복론을 살아가시는 분은 완만하게 계속 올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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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에는 나눔의 삶도 연결되는 건데, 물질의 가치, 물질의 행복을 위해서는 자꾸 우리가 소유를 해야 되는 것이죠. 하지만 영혼의 가치, 영성의 가치, 정신의 가치를 사는 사람은 완만하게 올라가지만 늘 나눠주는 것이 기본이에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행복하다는 것은 물질도 당연히 그런 거지만 정신의 가치들. 저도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 복음 말씀, 특히 복음의 그리스도, 또 영혼 돌봄을 얘기할 때 너무 행복한 거예요. 정신적 가치, 정신의 행복론에서 제가 나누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질은 나눈다면 반이 반반 줄지만 이 영혼의 가치, 영적인 가치, 정신의 가치는 나누면 두 개가 더 되는 거죠. 내가 좋은 생각이 있고 상대방이 좋은 영적 가치가 있다면 그걸 나누면 영적 가치 나 두 개 되는 거, 상대방도 두 개 되는 거죠. 합 네 개가 되는 거예요. 그런 점에서 여러분들 영혼의 영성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인생 교리도 좀 들어보시고 많은 분들, 여러분들 우리 가톨릭 책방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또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 어려운 이 가톨릭 책방이 이렇게 지금 구독자가 2,000 거의 400명 가까이 돼 가고 있는데 쉽지 않지요. 그러나 여러분들 영혼의 가치, 요한 바오로 2세 성인 교황님께서 나는 행복했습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하는 그 행복론의 중심의 정신적 행복, 영적 행복이 우리에게 나눔의 삶을 늘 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영혼의 영성 77강에서 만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을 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행복론입니다. 감사합니다.